예, 안녕하세요. 리뷰빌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바로 서피스 랩탑 고라는 제품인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제 눈앞에 딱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아주 간략하게 이 제품을 빠르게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의 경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서피스 제품이라는 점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로고가 쫙 노트북에 보이죠? 아랫면에는 이런 식으로 두 줄로 고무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잘 안 미끄러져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완성도가 무척 높은 제품이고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 손에 한 뼘이 딱 들어갈 정도로 엄청 작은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얼핏 보기에는 태블릿처럼 보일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조그마한 크기예요. 예로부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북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의 애플, 맥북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뛰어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상당히 마감이랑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 깔끔하게 생겼죠. 이게 바로 서피스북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로그인 해볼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매끄럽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터치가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판 여기다가 제가 뭐라고 이렇게 쓰면은 잘 인식이 됩니다. 짜자잔. 그래가지고 완성도가 높다는 거예요. 있을 건 다 있어요. 이 조그만한 노트북에. 크기가 작아진 대신에 여기 보시면은 숫자 키패드가 없습니다. 대신에 엄청 크기를 감소시켰고요. 자, 생각보다는 화질이 괜찮아 보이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PPI가 좀 낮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솔직히 말하면은 화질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완전 전문가용으로 너무 좋진 않고 단순하게 이제 문서 작업이나 그냥 간단한 영상 감상용으로는 적당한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 서피스 랩탑 고 같은 경우에는 딱 사용 용도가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이 제품을 문서 작업용으로 아주 말끔하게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워포인트를 열어가지고 내가 여기다가 원하는 문자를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아주 매끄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피스 랩탑 고 같은 경우에는 아주 놀라운 점이 있어요. 바로 일반 노트북이랑 다르게 16대 9 비율의 화면 비율이 아니라 3대 2 비율이라는 건데, 이렇게 좀 와이드하지 않는 대신에 이제 높이가 좀 더 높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단순하게 이렇게 문서 작업을 할 때 위아래로 좀 더 많은 정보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신문 기사를 보거나 아니면 뭐 내가 이렇게 타이핑을 해가지고 스크립트 작성할 때 아주 유용하게 썼던 것 같아요. 사용 목적은 진짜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메모장을 켜가지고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써도 숫자가 아니라 사운드가 별로 들리지 않죠. 내가 이렇게 타이핑을 해도 소리가 적다는 이야기예요. 일부러 내가 엄청 크게 타이핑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내가 이렇게 평소에 쓰는 대로 하면은 엄청 작게 들립니다. 그래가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문서 작업용에 특화가 되어 있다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가방에 쏙 넣어서 들고 다니기도 좋아요. 이 노트북이 엄청 작다 보니까 말이에요. 자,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은 여기 확장 포트가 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USB A 타입, USB-C 타입, 그리고 오디오 케이블, 전원 케이블, 이게 전부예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 USB-C 타입에다가 여러 그 확장 포트를 연결하게 되면은 좀 더 여러 가지를 이용할 수 있겠지만 당장 나는 여기다가 이 확장 포트를 별도로 들고 다니지 않고 여기다가 뭐 HDMI 포트를 연결해 가지고 회사에서 바로 PPT를 발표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 노트북이 조금 아쉬운 감이 있겠죠. 그래도 단순히 이제 디지털 노마드들이 카페나 아니면 뭐 여행 지역을 막 돌아다니면서 단순하게 혼자서 문서 작업을 하기에는 정말 좋은 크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금 아쉬운 점 또 하나가 있다면은 바로 이쪽에 전원 키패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전원 키패드는 좀 외부로 이렇게 빼두는 형태거든요. 하지만 이건 그렇지 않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하다가 전원 버튼을 실수로 뚝 하고 눌러버리면은 바로 이렇게 화면이 꺼져버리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진짜 이거 외에는 저는 진짜 만족하면서 썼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이 제품을 이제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이 제품을 쭉 사용하면서 저는 이렇게 단점을 좀 주구절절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이제 장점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제품 크기가 이제 태블릿 정도 크기로 엄청 작고 가볍고, 그리고 이렇게 타이핑해도 소리가 잘 안 들리고 뭐 이런 점, 그리고 3대2 비율로 맞췄다는 점에서 완전히 문서 작업용에 특화된 노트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블로그를 하는 입장에서 이 제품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했습니다. 만약에 이 제품보다 좀 더 이제 다양한 기능을 탑재하고 좀 더 이제 여러 멀티미디어 작업을 하고 싶은 노트북을 원한다면은 이 서피스 랩탑 고보다 좀 더 상위 모델로 가면 되겠죠. 서피스 랩탑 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디든지 돌아다니면서 이제 문서 작업이랑 문서 작업을 할 수 있는 디지털 노마드들에게 특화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